항상 12월이 되면 여기저기서 들리는 종소리 기억하시나요? 바로 구세군의 종소리인데요. 구세군, 사관학교 등 마치 군대를 떠올리게 하는 용어가 조금은 특이하게 생각이 됩니다. 때문에 선교 과정에서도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구세군인데요. 구세군은 굉장히 독특한 교단이에요. 물론 모든 교단이 다 독특하지만 구세군 이름부터가 세상을 구원하는 군대잖아요. 그러니까 구세군은 교회 내부보다 세상을 향해서 실천적으로 종교 활동을 하는 어떤 운동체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교단이에요. 그래서 구세군은 사회복지에 매우 적극적인 교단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1924년 3월에 재단법인 1호로 조선구세군 유지재단이 그 일제 당국으로부터 인가를 받거든요. 이게 복지는 굉장히 많은 재산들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법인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투명도를 위해서요. 그리고 모금을 위해서도 재단 법인이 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제1호 공익법인이 구세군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그런 면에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구세군이 한국에 들어온 건 조금 늦어요. 1907년에 들어오거든요. 이 구세군 설립자 윌리엄 부스가 일본에 가서 전도여행을 막 돌고 있을 때 일본에 유학 중이던 한국인들이 와요. 그래서 한국에도 구세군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구세군 선교를 시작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상황을 조사하기 위해서 아시아 선교 책임자인 레일턴이 돌아보고 보고서를 작성했고요. 그 보고서의 결과에 따라서 조선 선교가 시작됩니다. 1908년에 호가드 부부, 구세군은 기혼인 경우에는 부부가 같이 그 목사가 되거든요. 구세군 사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사관이 되기 때문에 함께 한국에 선교사로 파송을 하게 되죠. 처음에 자리 잡았던 곳은 정동은 아니고요. 평동, 서대문 인근이죠, 다. 거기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은 이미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선교지 분할 협정으로 다 다른 교파들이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구세군은 다른 교파들이 가지 않는 곳, 그러니까 굉장히 먼 농촌 지역들을 중심으로 선교를 하게 돼요. 네. 근데 구세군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해요. 그래서 한국의 단시간 안에 한국의 3대 교파, 세 번째를 장로교, 감리교, 그 다음에 구세군으로 성장하거든요. 일단은 이유가 구세군은 오자마자 바로 현장 투입이에요. 다른 교파들은 오면은 이제 한글 배우고 한국의 문화 배우고 예의범절 배우고 한 두세 달 정도 이제 교육받는 시간을 가져요. 근데 구세군은 그런 거 없이 바로 그 다음날 <laughs> 현장 투입입니다. 진짜 군대죠.
예. 근데 이제 한국어를 못하니까 한국인 통역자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데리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바로 투입돼서 네, 이 열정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뤄낸 것도 있지만 또 다른 문제는 사람들이 구세군을 오해했어요. 군대라 그러고 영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헉! 일제로부터 조선을 지키기 위해서 한국에 온 영국 군대, 구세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심지어 통역으로 따라 나선 이 한국인들이 영어를 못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영국 군대인 줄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길에 서가지고 이제 구세군 사관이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구세군에 들어오시면 예수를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통역 맡은 사람이 어차피 내가 이 얘기도 못 알아듣겠다. 구세군은 영국에서 온 군대인 줄 알고 있으니까 구세군에 들어오시면 군사훈련을 받을 수 있고 무기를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민족을 위기에서 지키고 싶어 했던 이 민족주의적인 청년들이 구세군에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구세군 안에서 막 자기들끼리 제식 훈련하고 총검술 훈련하고 막 그래요. 네. 그러니까 조선의 민족주의적인 청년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종교를 받아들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신자가 늘어나니까 1909년 3월에 한국인 사관, 네, 목사, 목회자가 탄생하거든요. 네, 이게 1908년에 한국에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1년 만에 한국인 목사가 나오는 거예요. 장로교 같은 경우에는 1884년에 들어와서 첫 목사가 1907년에 나오거든요. 23년이 걸려요. <laughs> 근데 구세군은 발효 1년 만에 그냥 밀어붙이는 거죠. 굉장히 빠른 겁니다. 1910년에는 아예 구세군 성경대학교라고 신학교를 만들기도 하죠. 그러니까 구세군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그 전투적이고 진취적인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세군은 선교 초기부터 이 사회사업, 긴급구호에도 굉장히 적극적이었어요. 그래서 추위가 너무 심하거나 홍수가 나거나 하면 구세군은 긴급구호를 목적으로 급식소, 장작배급소 이런 것들을 막 운영해서 긴급하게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도우는 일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교파이기도 했습니다. 1918년에는 추운 날이 너무 이어지다 보니까 길거리에 부랑아들이 얼어 죽는 일들이 자꾸 생겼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구조하는 사업을 펼치거든요. 아이들을 구조해서 씻기고 따뜻한 방에서 재우면서 야, 니들 왜 부랑아 생활을 하고 있니라고 물어봤더니 이 아이들 뒤에는 아이들을 때리고 겁주고 그래서 도둑질을 시키고 구걸을 시키는 어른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세군이 이 못된 어른들로부터 아이들을 분리시켜서 안전하게 보호하고 교육을 실시해서 사회인으로, 건강한 사회인으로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후생학원이라는 걸 설립을 하게 되었죠.
재미있는 거는 이 후생학원이 이 아이들을 그냥 교육하는 게 아니라 인성교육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음악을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악대를 조직해요. 그래서 서울 후생원 악대라가 있는데 현재 한국에서 가장 오랫동안 활동하고 있는 브라스 밴드입니다. 물론 이제 이왕직 음악단이라고 해서, 이왕직 악단이라고 해서 먼저 출발한 악단가 있기는 해요. 네, 그 뭐 조선군의 군악대도 있었고요. 근데 그런 악대들은 명맥이 유지되지 못했는데, 네, 지금 어쨌든 구세군은 명맥을 이어오면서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악대가 되고 있죠. 한국에서 자선 냄비는 1928년에 시작했습니다. 이 해가 가뭄이 굉장히 심했고요. 홍수가 뒤늦게 왔어요. 그래서 농작물 피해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구호기금 마련을 위해서 집중적인 노력을 필요했던 때고, 그래서 일제와 교섭을 해서 대중모금 승인을 얻어내요. 구세군이. 그래서 자선 냄비를 시작하죠. 이 자선 냄비를 시작했던 이 1928년이 구세군이 정동에 자리 잡은 해이기도 합니다. 1910년에 만들었던 이 구세군 성경대학이 1912년에 구세군 사관학교로 이름을 바꿨고요. 28년에 정동으로 이전을 했어요. 예. 근데 구세군은 말씀드렸다시피 사회사업을 원체 많이 하기 때문에 사관들을 많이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평동의 시설이 너무 좁아서 더 큰 시설이 필요로 했고, 그래서 마침 구세군에 만들었던 윌리엄 부스에 이어서 2대 구세군 대장이 된 브라멜 부스가 70살이 된 거예요. 70살 생일 기념으로 미국에 있는 구세군의 자금을 지원받아서 이 건물, 지금 있는 구세군 사관학교 건물을 짓고 뒷주를 하게 됩니다. 네, 일제강점기를 통틀어서 한국 기독교에게 가장 굴욕적이었던 것은 신사참배예요. 신사참배가 1930년대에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준비하고 또 진행하면서 점점 강제적으로 막 교회에 강요했던 억압적 정책이거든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싫어하는 기독교에서는 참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대부분은 억압에 따라서 신사참배를 했죠. 근데 일부의 사람들은 남아서 저항하거든요. 구세군도 1938년 4월부터는 적극 참여하기로 공식 결의를 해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여기에 저항했던 것이 구세군 사관학교에 모여있던 구세군 사관학교 생도들입니다. 1938년 5월에 졸업을 앞두고 있던 사관학교 생도들이 2층에 모여서 신사참배 거부를 결의하고 그 회의록과 결의문을 나눠 가져요. 근데 이걸 그냥 가져가면 눈에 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청춘의 소감이라고 하는 문예 잡지인 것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나눠가지고 각자 임지로 흩어지죠. 근데 나중에 일제에 대해서 발각이 되었고, 이렇게 모진 고문과 고초를 겪었고, 일부는 나중에 사관직을 버리게까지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네, 어쨌든 구세군 사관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이렇게 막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성공회와 구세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되었고요. 마지막으로 이 정동의 의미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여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새로운 종교가 어떤 지역에 들어가서 자리 잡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기존의 종교들과의 갈등, 기존 정치 세력과의 갈등, 수많은 갈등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천주교가 100년 전에, 개신교보다 100년 전에 들어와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던 거죠. 근데 상대적으로 기독교는 부드럽게 한국에 들어왔거든요. 이유는 국가 간의 수교를 통해서 그 이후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기독교가 정동에 들어온 이후에 일제에 맞서고 싶어 했던 독립운동가들과 청년들, 그 다음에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대우받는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여성들, 그 다음에 나라로부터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하고 있던 불황아, 고아 같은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 이렇게 다양한 계층들이 원하고 있던 새로운 시대를 만들고 싶어 했던 그 사람들의 요청에 기독교가 적극적으로 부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학이나 천도교 같은 경우도 왜 우리는 저 외국의 이방인들만큼 우리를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가라는 질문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동이란 곳은 이질적인 종교 문화가 들어왔지만 그 이질적인 종교 문화가 당시의 사회적 약자들, 그 다음에 민족적인 약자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조선, 이런 쪽의 편에 함께 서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수용되었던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동은 기독교라는 새로운 종교가 시작된 곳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한국 사회가 새롭게 변화되는 출발점인 지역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는 정동의 그 장로교 선교 스테이션이 있던 그 시기는 진짜 극초반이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은 서로가 다른 교파라는 의식보다는 서양인이라고 하는 공통분모가 훨씬 더 강해서, 그리고 몇 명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 사이가 굉장히 좀 좋았고, 보시면 같이 파티도 많이 하고요. 예, 사이좋게 잘 지냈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여러 교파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점점 규모가 커지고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지역적 분할을 했고, 지역적 분할을 하더라도 10만 명 이상이 있는 대형 도시들, 그러니까 평양이라던가 경성이라던가 이런 데는 여러 교파들이 그냥 같이 하기로 결정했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너무나 금싸라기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독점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일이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한국은 세계적으로도 다종교 사회이면서도 가장 평화를 잘 유지하고 있는 나라예요. 특별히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종교 간 대화를 위한 모임이 1960년대부터 있었고요. 그러니까 1948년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고 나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부터 이 종교 간 평화에 대한 중요도를 인식했던 뛰어난 성직자들이 각 교파마다, 각 종교마다 있었던 거죠. 이분들이 이제 한국 종교인 평화회의라는 것도 만들어서 계속해서 그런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서로 협의도 하고 조정해 나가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슬람이 늘어날 텐데 이슬람에 대한 반감이 한국 사회 전반에 좀 많아요. 이게 뭐 기독교만의 문제가, 기독교가 더욱 심하긴 하지만 지금 서구의 이슬람과 적대적인 관계를 만들어왔던 서구 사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슬람에 대한 인식을 해왔기 때문에 이슬람이 마치 위험한 테러리스트인 것, 그리고 여성에 대해서 마구잡이로 성폭행을 가하는 마초적인 집단인 것처럼 이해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앞으로 이제 한국 사회가 이슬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잘 알고 이해하는 과정들이 있어야 앞으로도 이 종교 평화가 잘 지켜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또 그건 사실 그 종교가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문화의 측면에 있어서는 오히려 이제 뭐 호텔이라던가 이제 뭐 커피라던가 <laughs> 네, 이렇게 서양식의 생활 양식 같은 것들이 이제 이용되는 것, 그 다음에 뭐 전기를 사용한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사실 그 기독교인들이 초기에 기독교 신자가 되는 사람들을 보면 선교사들이 가지고 있던 물건들 때문에 관심을 갖고 선교사 집에 왔다가 기독교인들이 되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서양식 농기구라던가 거울, 벽난로 이런 것들은 당시 한국에서는 잘 찾아보기 힘든 것들인데, 그렇다고 이 조선인들이 막 미국 공사 집에 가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선교사 집에는 가볼 수 있었으니까 그런 집들에 가면서 아, 서양식 생활 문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집기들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를 많이 하게 되죠.
지금까지 어떻게 정동이 개신교의 요람으로 불리게 됐는지 그 자세한 역사를 알아봤습니다. 제게는 너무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정동의 매력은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중심으로 나만의 정동을 그려볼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신념의 무대로, 누군가에게는 교육의 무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학창시절의 무대로.
그렇기에 늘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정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정동에 대해서 정치, 외교, 건축, 문화, 교육, 종교의 관점에서 다양하게 풀어봤는데요. 정동은 역사 속, 추억 속의 이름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이야기들이 쌓인 정동은 또 어떤 곳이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미래의 정동은 지금 우리들의 몫이 되겠죠. The 정동, 근대를 묻다는 결국 정동의 미래를 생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제 정동으로 함께 나가볼까요? 정동에서 만나요.